사랑해요. 맛.
Hi hi.
골라 골라.
파스타 두 개 밥 하나 이렇게 하자.
그럼 봉골레랑 고추크림 파스타 먹자.
감사해요. 잘 먹겠습니다.
어, 뭐 나.
오, 왔다 왔다. 이게 고추크림 파스타.
어, 그래서. 응.
갱신상 먹고 싶은 만큼 내가 다 먹을게. 왜 그래 우리 오빠한테 애교 떠는데 씨발.
어, 나 방금 한자 한쪽 눈이 일그러지는 줄 알았어 진짜. 갱신상 내가 이렇게 맛있게 먹을게. 아, 제가 죄송합니다.
어.
아, 죄송, 아, 제가 죄송합니다. 아, 제가 죄송합니다.
오늘 다들 서로 마음에 뭐 하나씩 갖고 가겠는데?
아, 제가 죄송합니다. 아, 제가 죄송합니다.
봉골레 파스타.
오, 맛있겠다. 실하네.
와, 저게 뭐야 이거.
오, 실한데.
와, 적 없잖아요, 그쵸?
봉골레 하나.
네. 근데 내가 언니니까 밥 인성 개빠았다고.
야.
맛있다.
이거 이거 납작.
아, 진짜 맛있다. 한잔해요.
한잔해. 짠. 한다고. 여기가 양양 가게 이름이 뭐지?
라이즈 양양이요. 라이즈 양양.
가리빵.
음.
음, 맛있다.
음.
그러는데 취하면 어떡해?
어? 음.
항정살 김치볶음밥 위에 노른자 있어. 우왕.
맛있겠다. 음, 음, 맛있어. 진짜 맛있다. 진짜 이거 보여줘야 돼.
어, 잠시만 이거 잘라야 되죠? 잠시만요.
오.
우와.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근데 저게 너무 맛있겠다. 항정살.
음.
어, 진짜 항정살 김치볶음밥이 진짜 제일 맛있는 거.
음.
강원도는 충청도 아니잖아.
강원도는 강원도지.
얘 강원도 사람이래.
응. 저 강원도 강릉 사람인데. 왜요?
나는 진짜 서울 태생이 어떻게 생겼는지 진짜 궁금했어. 서울에서 나고 자란.
맞아.
나
별거 없네.
강원도 것들도 별거 없더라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에? 니 말 너무 심하다, 야, 야.
야야, 니 뭐라나?
한 번씩 사투리 할 때 진짜 북한 사람들 같긴 하더라.
야, 야, 니 지금 뭐라나?
근데 갓쪼도 서울 태생이야.
어?
아, 진짜 별거 없네.
진짜 감자 많이 먹었어?
야, 감자 언니 고른지는 언니 뭐 무시하나니?
어쩐지 감자같이 생겼더라 이년아.
응? 야, 야, 니 지금 뭐라나니 지금?
누가 우정여행이래?
씨지브이가 있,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지금 있어. 장난하나? 홈플러스에 있어.
홈플러스는 다 있는 거 아니야?
아, 씨.
야, 이 씨팔 뭐 맞짱 뜨자는 건 아니? 아니 뭐, 뭐 지역들끼리 뭐 한 거 뭐야 뭐. 어, 우리 쪽수가 지금 야 강원도 쪽수가 존나 많은데 전현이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야, 이 씨팔 야 나도 올려라 야 빨리 가. 진짜 계열밖에 안 해.
백화점 있어?
아! 야, 이 씨팔 뭐 진짜 한번 뜨자는 건데 이 씨팔. 니 뭐 강원도에 와서 백화점을 쳤나 진짜.
나줘, 나줘, 나줘. 그러니까. 야, 이거 서울 애들 안 되겠네.
원샷 하세요. 바로 원샷.
바로 원샷?
원샷 하라고요?
바로 원샷?
음! 뒤에 엄청 달콤해. 뒤에 엄청 달콤해. 확 들어왔어.
음, 어어어.
약간 그 밀크 그거 들어온다.
음.
아, 겁나 배불러. 이제 슬슬 올라가자.
배불러. 올라가자.
야, 좋네!
어머.
야, 뭐야? 겁나 이쁜데? 야, 아늑하네. 야, 나무향 완전 좋아. 감성 숙소네. 야, 나, 야, 야, 엄청 좋은데? 어, 야, 엄청 좋은데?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오, 좋은데? 아니, 엄청 좋네.
여기에 침대 하나가 단독방이 있고 여기에 침대 두 개가 있어.
어. 어.
그러니까 남자 헌팅에 성공한 애를 저기다가 넣고 나머지 두 명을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하기로 하자.
근데 만약에 아니 근데 침대가 너무 푹신해.
예쁘다고.
어, 진짜 좋다.
누워봐.
진짜 어머 너무 좋다.
야, 겁나 좋아, 침대. 어, 쟤 개 좋아.
오늘 여기서 기필코 짝을 만나서 제일 잘생긴 사람이랑 놀고 싶어. 아 맨날 근데 우리가 이렇게 도전은 했거든. 맨날 남자 만나러 가려고 헌팅을 하려고. 근데 항상 실패를 했는데 오늘은 진짜 여기는 우리가 오면서 들었는데 지나가다가도 그냥 헌팅 된대. 그치 언니?
응 맞아.
여기는 그냥 바닷가만 지나가도 그냥 헌팅이 된대. 여기는 헌팅이 안 되면 그냥 병신이래. 그러니까 <laughs> 이거
저 딱 예언할게요. 이따 새벽에 병신 세 명이서 <laughs> 교촌치킨에 소주 먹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 그리고 이따 갈 때 다들 나이도 바꾸고 이름도 바꾸자.
이름까지 바꾼다고?
어 원래 살짝 근데 그렇게 가져야 돼 언니. 뭔지 알지?
보석류로 가자. 보석류. 저는 루비로 할게요. 루비 루비 루비지? 루비. 아 그러면 루비 이렇게 하자. 금, 박금. 그 어.
좋았다. 김금. 이은이. 이은.
어 이은 이쁘다.
그래, 이은으로 해야겠다. 스물여덟 살 구십육 년생 쥐띠.
그러니까 나는 그럼
그러면 언니는 구호에 구호 돼지띠 스물아홉 살.
그래.
좋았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야루미의 메이크업 시간입니다. 야루미 씨는 기본 화장이 몇 분 정도 걸리시나요?
전 솔직히 육 분?
근데 이래서 루미가 좋아. 저도 근데 한 오 분 삼 분 걸리잖아요. 제 친구 중에 한 명 있어요.
네.
저기 사만다라고.
네.
Hi guys, my name is Samantha Kylie. Hey. 세 시간 걸려요.
<laughs> 화장이 왜 그렇게 오래 걸리죠?
어 모르겠어요. 세 시간 걸리더라고요.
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조금 힘들 때가 있어요.
왜 그렇게 오래 걸리는지. 정말 빠르게 끝낼게요. 나레이션 해주세요.
네, 지금 바르는 거는 이니스프리의 메이크업 베이스를 얼굴에 덕지덕지 바릅니다. 빠말머리를 때리듯이 멍이 들듯이 때려주세요. 쿵착 쿵착 쿵차작 쿵착. 두 번째는 바비 브라운의 컨실러를 눈 밑에 있는 저의 시꺼먼 다크에다 처발처발 해볼게요. 쿵착 쿵착 쿵차락 쿵착. 어, 눈이 사라져버려.
이번엔 팩트를 또 발라볼게요. 쿵짝쿵짝쿵짝쿵짝. 저는 그냥 제 느낌 가는 대로 제 얼굴에 마구 <laughs> 제 손이 가는 대로, 제 마음이 가는 대로 제 넓은 얼굴에 그냥 마구마구 두드려준답니다. 한 번씩 이렇게 치다가 제 얼굴이 아플 때가 있어요. 그럴 땐 이렇게 한번 쉬어주죠. 다시 한번 팔을 재정비하고 쿵짝쿵짝 쿵짝쿵짝 일 분 삼백 타를 치는 스타면 장인같이 제 얼굴을 한 땀 한 땀 만드는 장인이랍니다. 팩트는 에이지 이십 이에요. 이제 어느 정도 피부가 끝난 것 같아요. 섀도우는 피카소의 빙이 된 듯 이색저색 섞어서 마구마구 눈두덩이에 비벼주세요. 오늘은 남자를 헌팅할 거라 살짝 도화살이 들어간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저는 이십일 호를 쓰는 것 같아요. 눈가리를 위로 반짝 올려주면서 눈밑을 칠해주세요. 이때 포인트는 저 오므러진 입과 올라간 눈동자예요. 붓으로 아무리 해도 손만한 붓은 없다고 손으로 마구마구 비벼주세요. 이렇게 하면 눈이 다 끝났습니다. 이제는 저의 코를 높여줄 수 있는 쉐딩, 쉐딩을 빡세게 해주세요. 가부키 화장 맨키로요. 제 코가 삼 센티미터는 높아져 보였죠? 그리고 이번엔 눈썹도 <laughs> 같은 제품으로 쉐딩으로 눈썹을 쉐딩으로 눈썹을 칠해줄게요. 저는 아무거나 막 바른답니다. <laughs> 어어, 이 언니가 왜 이러지? 너 눈 똑바로 떠. 너 눈 세모나게 떠. 너 눈 네모나게 뜨라고 언니.